자, 봐봐 이제. 한 숟갈, 두 숟갈. 아까 간장이랑 참기름 해놓은 밥을 넣고
응? 안 썩고?
넣어서 섞는 거야. 미역국도 넣고.
이제 그랬어요. 음, 누가 실수로 이걸로 들 수도 있지, 밥을.
상관없어. 음,
다 됐어?
기가 막힌다.
형, 이거 들어봐. 나 오늘
콩 좀 먹어.
아, 먹고 있어. 이거 먹기 싫어도. 아니요. 오늘은 형이 만들어준 감자탕 볶음밥을 먹어보았습니다. 그럼 다음엔 더 재밌는 영상을 찾아뵙겠습니다.
것도 너무 틀렸어.
구독과 좋아요, 안녕!
난 다시 해볼 생각 없으니까 전화 꺼.
스탑, 거기까지. 더는 다가오지 마. 내 입장도 생각해봐주면 안 될까?
아, 자기야 잠깐만, 나 친구한테 전화 와가지고.